안녕하세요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서울 사주 잘 보는 곳 의미 있는 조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생이라는 울타리에서 나름의 길을 좀 더 폼나게 혹은 더 화사하면서도 멋진 인생길을 만들어 나갈 때 때로는 크든 작든 바라는 소기 목적을 이룸으로써 한이의 감동을 바탕으로 앞날에 대한 긍정적 마인드를 더욱더 함양하게 될 때도 있으며, 또 다른 때는 본인들의 자의든 타의든 잘 나가는 듯 하다 휘청거리는 파도타기를 하듯이 갈팡질팡하는 길 걸어갈 때가 있는데, 좋은 길을 갈 때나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 사주 잘 보는 곳으로부터 혜안을 담은 의미 있는 조언을 참조해 볼 수 있다면 성공적 인생길을 만들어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하는 바입니다. 현재 닥친 암담한 현실적 과제라든가 미래적 예측을 통해 어둠에 갇힌 많은 일들을 뒤로 하고서 밝은 햇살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기에 무작정 미신이라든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회의감보다는 혹시 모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 정곡을 찌르는 포인트를 얻을 수도 있기에 관심이 필요하다 조언드릴 수 있는 거죠. 단 전화를 이용하든 직접 방문을 하든 그 장소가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 그 어디에 있든 사주 잘 보는 곳들은 동네방네 많이 존재하는데 실력 차이가 존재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겠죠. 간혹 어떤 분들은 같은 사주를 기준으로 설명이 가는 데마다 왜 다른가라며 저에게 묻곤 하시는데, 같은 사주라 하여 보는 곳마다 유권 해석 능력 및 직관력 차이가 획일적으로 같다면 실력 차이라는 단어는 의미가 없을 것이며 단순한 무단 공식으로 짜인 프로그램만이 존재할 뿐이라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. 그러나 공식은 공식일 뿐 경험과 해석 능력 차이로 인한 천차만별로 다를 수밖에 없음을 이해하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또한 남들이 어쩌니 저쩌니 하는 소개합니다, 추천해요, 다녀왔어요, 이런저런 후기 등등에 대한 검증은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. 극소수에 불과한 특별한 사례를 빼면 세상에는 공짜 없다라는 불변의 진리를 기준으로 그 뒷이야기에 대한 생각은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죠.
저는 오랜 세월 운명을 감정하는 업종에 종사해오면서 다양한 사연들과 처한 상황들 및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각양각색의 다채로운 칼라를 내재한 사주들을 감정해오면서 각 개개인이 맞는 명확한 조언을 해왔는데, 이어가는 실제 사주풀이 내용은 오픈할 수 없으므로 생략하는 대신 유튜브 및 인터넷에 널려있는 사연 두 개를 발췌해서 사주 잘 보는 곳이 왜 나름의 의미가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이렇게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. 연애운과 결혼운 및 직장 이직운에 대한 궁금증 풀이 답변 내용을 체크해 보았더니 성향이 자유로운 영혼이며 감수성과 정이 너무도 많은 따뜻한 사람으로 보인다는 설명과 직장 문제는 당장 해결이 어렵기에 열외로 하며 올해 평생 인연이 될 수 있는 좋은 사람 만나 내년에 결혼할 운이라는데, 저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다른 시각으로 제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장 이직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올해 희망하는 곳으로 프로모션 되어서 옮길 수 있는 좋은 운이기에 바람직한 결과가 기대되나 반대급부적으로 그 스트레스는 더 강할 수 있기에 참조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연애운에 대한 내용입니다. 2, 4분기부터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도 뒤따라오기에 희망적으로 보이나 평생 인연이라는 단어의 함정을 경계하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편견에 의한 막연함으로 막연임에도 불구 자충수를 둘 수 있기에 그다. 향후 3년 이내에는 결혼운이 없기에 참조하셔야 되겠죠. 즉, 자칫 이 시기에 혼인을 한 후 심한 갈등으로 인해서 이혼이라는 결과로 인해 돌싱이 될 수 있음을 예견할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. 두 번째 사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문의 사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자식이 내년이면 중학교에 들어가는데 기대와는 다르게 공부를 안 해서 걱정이 태산이라는 부모님의 궁금증에 대한 답변 내용을 체크해 보니까 관록의 운이 출중하여 걱정 없이 무난하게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을 간다는 내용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애들 사주를 보는 것이 괜찮은가에 대한 갑론을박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, 신점을 비롯한 점 관련해서 경계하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는 이유는 점과는 다르게 학문적 통계적으로 살펴보는 사주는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해보는 통계 자료로서의 가치가 있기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미리 사전에 정확한 사주 감정을 통해 자식들에게 거쳐갈 수 있는 희로애락을 예견함으로써 미리 대처 방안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사전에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에 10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생각합니다. 그런 충분한 가치가 있기에 그렇죠.
단 실력 차이가 존재하기에 누구를 만나는 것에 따라 그 결과가 다르다는 함정이 있으므로 신중한 선택과 판단이 중요할 뿐이죠. 결문의 사주를 다른 각도에서 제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 사주의 특징은 금전운과 인기가 상당히 좋은 장점이 있으나 학생 시절에 공부에 대한 관심보다는 다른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형국이기에 오직 공부에만 집중한다면 결국 많은 후회를 남길 수 있으므로 다양한 진로에 대해 우선적으로 검토돼야 된다는 점이죠. 이런 부분을 미리 예견했다면 선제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진로에 대한 방향성을 갖고서 심도 있게 생각을 했을 텐데 결국 시간 다 까먹은 후에 공부라는 현실 장벽에 막혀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으로 서로가 마음의 상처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상으로 다른 사연 사례 두 개를 통해서 엇갈린 해석을 살펴보았는데 많은 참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처한 여러분들의 인생사에 있어 무엇이 궁금하십니까? 중요한 부분은 전화가 되었든 방문이든 대도시에 있든 그 어디에 있든 사주 잘 보는 곳이든 검증은 나름의 의미가 있다 생각하며 행복한 인생길을 만들어가는데 동행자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